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정재 박사의 지혜맛집 생활세계 교육 이야기 후속편으로 어, 지혜맛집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뭐 전국적으로 이렇게 비가 오늘 강수가 내린다고 하는데 전라도 어, 광주에는 지금 아침부터 뭐 흐릿하고 또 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이 이 빗속에 다 파묻혀서 내려갔으면 하는 그런 어, 바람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화요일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지혜맛집 이정재 박사님과 함께 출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 이 주 동안 쉬어서 어떤 분들이 아, 예, 총장님 어디 가시 계신다냐 이렇게 몇몇 분들이 이렇게 말씀도 하고 했는데 왜 방송에 안 나오냐고.
예. <laughs> 아, 서울에서 뭐 좀 행사가 있었습니다.
네,
그 삼일오, 어, 어, 전국 이렇게 통합하는 이팔, 어, 삼팔, 어, 사일오, 음, 또 사월 이십오일, 그리고 이제 사일구 이렇게 통합해서 증인들이 나와서 간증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그런 모임을 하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네, 또 워크, 워크샵도 또 있으셨고요.
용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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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십일월 말일입니다.
예.
또, 어, 마지막 한 달 이제 남아 있는데요. 예, 우리가, 어, 좀 더 분발해야 되겠죠. 예, 또, 어, 또 돌아볼 건 돌아보고요.
예.
오늘 금주의 명언, 이정재 박사님이 금주의 명언을 딱 이렇게 해가지고 오셨습니다. 말씀 한번 나눠주시죠.
예, 이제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음.
어, 또 우리가, 어, 오늘 주제는 용감히 삽시다라고 했습니다.
용감히, 용감히.
예, 그래서 그동안 이렇게 살다 보면은 용서 못할 일도 있고 또 그래요. 어, 해고하면서 늘 용서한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용서할 마음. 음.
야, 용서한다는 것이 지극히 어렵습니다.
아이고.
어, 그래서 진짜, 어, 저도 많이 체험을 해봤는데, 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용서해줘야 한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예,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위해서요.
만약에 용서 안 하면은 자기 마음에 울분이 많이 쌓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 음, 그게 아주, 어, 가장 소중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 음, 음.
어, 여러분이 그 요즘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오징어 게임에 보면은, 음, 거기에서도, 어, 그 주인공이 이정재인데 또 그 <laughs> 이름이 비슷합니다.
음, 네. 총재님하고 이름이 똑같아요. <laughs>
에, 그 뭐입니까? 그의 회장이 이제 거기 일부러 게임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주인공하고 사백오십만, 사백오십육억을 걸고, 어, 데스매치죠. 일 대일로.
음, 네.
그 뭐, 줄넘기랄지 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예, 예,
뭐 여러 가지 게임을 하는데, 예, 마지막에 이제 그, 그 주인공이 그 회장, 그 오징어 게임을 만든 사람하고 이렇게 맞들었어요. 나이 제일 연장자하고, 어, 이렇게, 에, 제 연소자하고 이렇게 만났는데, 거기서도 보면은 구슬로, 어, 몇 개를 내가 쥐고 있냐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예. 예.
그 아시겠지만은. 근데 여기 주인공 이정재는, 어, 짝수라고 해요.
예.
근데 홀수야.
예.
그렇게 이제 뭐라고 대를 쓴 거니? 아니, 그 내가, 예? 홀수라고 했지 않냐고 이제 이렇게 반복, 예를 들면은 그렇게 거짓말한다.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그 주인이 알면서도 그래, 맞아, 홀수야. 또, 또 한단 말이에요.
음,
두 번인가 하면데 또 이제 짝수라고, 짝수를 가지고 있는데, 아, 홀수를 가지고 있는데 짝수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음, 네.
그러면서도 이제 데스매치니까 그 총으로 쏴 죽, 죽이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위장이죠. 자기 이제 그 회장이 그것을 이끌었으니까 그거 딱 한데, 이 사람은 항상 마지막 보류로 사백오십육억을 벌었지만 돈을 벌었어요.
아하. 음,
근데 양심에 항상 꺼리낌이 있어. 그러니까 은행에다 그대로 넣어놓고 쓰지를 못해요.
아, 음, 음,
항상 공적적으로 쓰지 못하고, 어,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제 나중에 그 병원에서 누가 만나자는 사람 말이에요.
네.
이제 마지막 죽어가는 사람이 만나자. 그것이 그 최고령자인 그 오징어 게임을 만든 장본인이라고 말이에요.
음,
그래서 딱 보니까 깜짝 놀라죠.
음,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죠, 그러죠. 음,
어. 그러니까 뭐라는 거니, 어, 그 돈을 왜 안 쓰냐?
음,
라고 하니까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기는 뉘우쳐서 그 떳떳한 돈이 아니기 때문에 못했다.
음,
그러니까 용서를 해줘요. 두 번이나 내가 다 알고 있었다.
네.
이제 좋은 사업에 써라. 이제 그, 그것이 이제 용서요.
음, 음,
그 용서한다는 것이 지극히 어렵죠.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이기고 지는 것이 있고, 음?
음, 음.
지고 이기는 것이 있어요. 음, 예, 예.
이기고 지는 게 아니야. 아, 예.
그러니까 지고 이기는 것이 훨씬 낫죠. 음, 그런데 어, 우리가 용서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음, 용서.
어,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용서해야 한다.
예.
그래서 후회하고 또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우리가 또 이거 알아야 할 것은 어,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음. 지는 것이 이는 것이다.
예. 그러면 이제 용서 게임에 예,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랑의 게임이라는 게 있어요. 사랑. 기독교에서 <laughs> 말하는 사랑, 사랑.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말을 붙인다 하면 기독교에서는 뭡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어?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고, 뭐 무리를 행치 않고 성내지 않고 불의와 기뻐하지 않고 뭐입니까? 모든 것을 믿고 바라고 견디니라.
아이고.
그러죠.
<laughs>
그런데 거기에 사랑의 게임 중에 하나 들어갈 것이 뭐냐? 용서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음.
용서의 게임이 큰 부분을 차지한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해를 보내면서 이제 십이월 곧 다 처음이나 오늘 끝자락이죠.
이제, 예. 음. 예, 예.
끝자락이었는데 혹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용서를 하자.
알겠습니다. 예.
용서를 하자 그 말은 바로 뭐인 거니? 누구를 위해서 용서를 해야 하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용서해야 한다.
알겠습니다. 예.
이제 두 번째는 음, 감사한 마음으로 살자.
감사, 예. 음.
어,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산 이 년 동안 얼마나 <laughs> 고통스럽고 이럽니까? 언젠가도 말씀드렸는가 모르겠는데 감사가 어렵습니다.
감사가 참 어려운데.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물론 감사해야죠. 어, 기독교인들은 우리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부모님에게 감사하고 또 형제간에 감사하고 또 친구간에 감사, 또 자기가 이렇게 꼿꼿이 서서 다닐 수 있음에 감사.
음.
그 이제 우리가 성경에는 그러죠.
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예.
범사, 지극히 하찮은 것에도 감사해야 한다.
그럼에도 감사해라 이런 말이죠.
그렇죠.
예.
그걸 감사해.
감사할 제목이 없어도 감사해라.
그래서 감사해라.
예.
그러면 이제 감사는 어떨 때 감사하냐? 어렵고 힘들 때 감사해야 한다.
예, 예.
진짜 그렇습니다. 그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어, 우리가 아이큐, 이큐, 에스큐는 잘 알아요.
예.
근데 에이큐는 잘 몰라요.
음.
에이큐가 뭐냐? Adversity Quotient.
네.
역경지수예요.
예.
역경지수라면서 어렵고 힘들 때 감사하게 되면은 그것이 나중에 즐거움이 또 좋은 일이 나타난다.
음.
그러니까 역경을 거꾸로 뒤집으면 뭐입니까? 경력이 되죠.
경력.
습격이 된다.
예.
이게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면은 우리가 좋은 일들이 많다. 그러니까 이제 어, 어려울 때 감사한데 그것을 어떻게 하냐?
음, 예.
즐겁게 해야 돼.
즐겁게, 즐겁게.
즐거움. 예, 즐거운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에, 희, 희망, 희망이 없으면 안 돼요.
희망. 예.
오징어 게임도 내가 사백오십육억을 벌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에 목숨을 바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꿈, 희망이 있어야 돼요. 희망이 없으면 절대 안 되죠. 하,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은 세상.
예.
그래서 우리는 꿈과 희망을 갖고 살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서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그 우리가 심한사용이라는 말을 쓰죠.
예.
마음이 편안하면은 모든 일이 용성하고 만사형통하게 된다. 마음이 편해야 돼. 마음이. 우리가 늘 쓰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죠. 마음. 따라서 오늘 세 가지를 요약하자면은 용감히 삽시다. <laughs> 첫 글자를 따서 우리가 또 용기 있게도 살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는 그런 생각, 그리고 감사한 마음.
네.
지금까지 한번 헤아려 보세요. 내가 감사할 조건이 얼마나 많은가.
너무 많죠?
음, 저 많은 부모, 가정, 또 나라, 또 민족, 모든 사람, 또 스승 뭐 있으면은 이런 감사한 뜻으로 전화 한 통화 했으면 좋겠다.
예. 음.
이제 그런 생각이고, 또 항상 희망을 갖고 살아야 한다.
네, 네.
어렵고 힘들지만은 언젠가는 나도 이것을 이겨내고 또 정상에 오를 수 있다. 그런 꿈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
음.
그래서 오늘은 용감히 삽시다라는 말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수가 저절로 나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용서와 감사와 희망의 메시지, 한 달밖에 남지 않는 이천이십일 년 이 마음으로 다시 우리가, 어, 자신을 동여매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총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삽시다.
용감히 살면 좋겠습니다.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이정재 총장님의 메시지입니다. 아, 바로 보통 이렇게 덕담의 주인공이 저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이정재 총장님의 용감히, 용서와 감사와 희망의 메시지로 이천이십일 년 남은 한 달 동안 우리가 다시 한번 분투 노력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바로, 어, 정말 이런 마음이 우리가 더욱더 건실해지는 우리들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도 제작의 황인이 함께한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